Hi, everyone. Thank you guys so much for joining us today for our monthly prayer gathering. Although we're really sad that we can't meet face to face, what a beautiful thing it is that we could still gather together and worship together and pray together. So with that, could I just start us off with prayer and then we'll get started. Heavenly Father, we thank you so much, God, that you are sovereign, that you're so much bigger, Lord God, than any of us. God, that although we can't gather physically, that we could come together in the Spirit, God, and worship you together with one voice, with one heart, and as one body. So God, I pray that you lead us here in this time. God, may we encounter you, and may we just know you deeper through this worship and prayer. God, we thank you so much. We love you. It's in Jesus' name we pray. Amen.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Sing Jesus, Lamb of God.
Jesus, Lamb of God, worthy is your name. Jesus, Lamb of God, worthy is your name.
You are my strength.
You are my strength when I am weak. You are the treasure that I seek. 'Cause you are my all in all. Seeking you as a precious jewel, Lord, to give up I'd be a fool. 'Cause you are my all in all. Jesus, Lamb of God, worthy is your name. Jesus, Lamb of God, oh, worthy is your name. 십자가 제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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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esus, Lamb of God, worthy is your name. Jesus, Lamb of God, worthy is your Name.
우리가 이 시간 부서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시간 먼저는 우리 스프라웃과 드림키드 미션 프렌즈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먼저 스프라웃 영아부에서 보내주신 기도 제목입니다. 아기를 양육하시는 부모님들 가정 가운데에 지치지 않고 힘들지 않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가정의 영적인 부흥이 임하는 5월 되기를 기도 부탁하셨고, 두 번째로는 출산을 앞두고 있는 모든 산모와 아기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우리 드림키드 미션 프렌즈에서는 첫 번째로 우리 드림키드 미션 프렌즈 아이들이 장기간 집에서 예배드리는 것 때문에 또 교회와 예배드리는 것을 잊지 않도록 아이들의 마음과 또 함께하는 우리 부모들의 마음 지켜달라고 지혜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두 번째로는 이 시기를 정말 건강함 가운데 안전하게 잘 보내고 이후에 우리가 정말 사랑이 가득 담긴 마음으로 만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아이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교사의 마음 지켜달라고 우리의 시간 스프라웃과 우리 드림키드 미션 프렌즈를 위해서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아기를 양육하시는 우리 부모님 가정 가운데에 육아에 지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함을 더하여 주셔서 가정의 영적인 부흥이 가득가득 임하는 5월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5월에 출산 앞두고 있는 산모와 또 태어날 아기와 또 어린애 그 아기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모두가 건강한 가운데에 출산되어지고 자라나갈 수 있도록 주님 안전함 가운데 건강함 가운데에 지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드림키드와 미션 프렌즈 아이들이 계속적으로 영상으로 예배드리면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잊어지지 않도록 무너지지 않도록 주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 함께하는 모든 부모들에게 지혜와 영적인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예배를 잘 이뤄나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기를 정말 안전한 가운데 건강한 가운데 잘 보내고 이후에 모든 교회와 사역과 공동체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사랑이 가득한 모습으로 함께 만나기를 기대하며 그 믿음이 더하여 세워져가는 그런 드림키드 될 수 있도록, 그런 미션 프렌즈 될 수 있도록, 그런 스프라웃 영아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부서 가운데 함께 하시듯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팀키드와 어와나 그리고 카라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이 집에 있습니다. 집에 오랜 시간 있으면서 주님이 주시는 사랑을 통해 서로 사랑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미디어 노출에 잠기는 것이 아니라 말씀 가운데 잠김으로써 주님을 더 알고 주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선생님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이 고생하고 있습니다. 사역을 통한 보람과 아이들을 향한 인내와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 주님, 우리 아이들이 아플 때 마음이 많이 놀라게 됩니다. 어디가 아픈지, 얼마나 아픈지, 병원은 가야 하는지 고민하게 됩니다. 주님, 주님을 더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더 의지하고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주님을 신뢰하는 팀키드, 어와나, 카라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저희가 저희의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길 원합니다. 들의 백합화도 입히시는 주님을 신뢰하길 원합니다. 공중에 나는 그 새도 먹이시는 주님을 신뢰하길 원합니다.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저희의 시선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요? 주님, 저희의 시선이 과연 이 세상을 향해 있는지요? 주님, 저희 가족에게 있는지요? 아니면 이 시대, 이 시간에도 주님, 저희의 시선이 미디어에만 있는지요? 주님, 저희의 시선을 오로지 미디어에만 빼앗기지 않았는지 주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주님, 저희가 기도하기는 주님, 저희의 시선이 주님을 더 향하기 원합니다. 주님께 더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주셨사오니, 주님을 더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주셨사오니, 주님, 그 귀한 시간을 주님 더 바라보는 데 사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랜 시간 동안 가족과 함께 지내면서 서로를 더 알게 하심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몰랐던 서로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주님, 몰랐던 이 아이가 벌써 이렇게 훌쩍 컸구나라는 걸 주님 저희가 알게 되면서 주님, 그 한 시간 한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한지를 주님 저희가 깨닫게 됩니다. 주님, 그리함으로써 주님, 이 아이를 향한 사랑이 깊어지길 원합니다. 이 아이를 주님, 저희가 주님께서 저희를 품듯이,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셨듯이, 주님께서 저희를 향한 그 인자하심이 날마다 날마다 새롭듯이 주님, 이 아이를 향한 사랑과 이 아이를 향한 인자함과 이 아이를 향한 그 마음이 날마다 날마다 새롭고 깊어지는 저희 모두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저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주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주님 노력하고 주님 섬기고 수고하고 계십니다. 주님 바라고 그들 가운데 주님 그 섬기는 보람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 주님께 드리는 그러한 섬김을 주님께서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오로지 주님께 받을 수 있는, 주님께서 드릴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주님을 더더욱 신뢰하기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심지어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킨다고 하셨습니다. 저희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요? 저희의 중심이 주님께 있기 원합니다. 저희의 중심이 오로지 주님께 있기 원합니다. 그러면서 저희의 마음이 평강하고 평강하고 평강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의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뉴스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We have a two prayer requests for youth. We pray for the protection of our kids and their spiritual and healthy. And during these times, many are being exposed to an overwhelming amount of influence on the internet and social media. We pray that during this time, God would meet our kids where they are. It will be the time of resting in the Lord, and that they would worship and stay firm in the Word. Are we awake, youth? Are we awake? Are we with God? Who are we having a relationship with? Is it Word or is it God? I want to pray for you so that they can wake up and be alert. We will all need to be doing that, but especially youth needs it. So we need to pray for our youth. Let's pray for our youth so that they can be influenced by God, not influenced by word of God, not social media. Let's pray for our youth. Dear God, we want to pray for our youth. Cast all your anxiety on Him because He cares for you. Be self-controlled and alert. Your enemy and devil throws and runs like a roaring lion looking for someone to devour. Resist him, standing firm in the faith. I say standing firm in the faith. That's the word say. Standing firm in the faith, because you know that your brothers, all of us throughout the world are undergoing the same kind of suffering. We all are going the same kind of suffering, and we want to pray for our youth because their time is so valuable. Their time is so essential. They need to wake up. They need to alert. They need to wake up. And we want to lift our youth to your hand. Please be with them. Please be with our parents so that they can be wise, so they can wisely instruct them. So please give our parents a loving mind. Please give our kids, please give our youth to obey mind so that you only can be used, you only can be glorified in their lives and glorified in their family. Please be with us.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비록 지금 만나지는 못하지만 하나님 이렇게 over the screen, Father God, we have prayed together. 하나님, 정말 저희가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 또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님 우리 부서에 맡은 아이들을 위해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을 줄 믿고 확신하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가 하나님 결코 헛되지 않음을 우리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각자의 가정 가운데서도 드려지는 모든 예배와 모든 선생님들과의 그런 시간들 가운데서 아버지 우리 자녀들의 영적인 하나님 성숙함과 자람이 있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시고 만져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차세대 모든 선생님들, 우리 교사분들, 또 섬기시는 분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너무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못 모인 지도 벌써 한 달 반이 지나갑니다. 3월달 저희가 교사연합기도회로 모이고 4월달에 못 모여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5월달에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는 마음을 주셔서 같이 이렇게 모여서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너무 보고 싶고 우리 선생님들 열심으로 섬기시던 모습이 그리워서 참 보고 싶은데, 그래서 혹시 지나가다가 우리 성도님들 만나면은 제가 너무 반가워서 아이고 우리 성도님 하면서 집사님 선생님하고 인사를 하는데, 오히려 선생님들 집사님들은 아 저희는 온라인으로 잘 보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서 우리 아이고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 헤어스타일 바뀌셨네, 또 어우 살이 좀 빠지셨네, 이런 것들을 다 보고 계신다고 그러셔서 어찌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많이 보고 싶으니까요. 언젠가 다시 금방 다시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또 연합 기도하는 날 또 서로를 반가워하면서 또 서로를 격려하면서 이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오늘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요. 이 집에 이렇게 머무는 기간 동안 저에게 계속적으로 생각나는 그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네, 제가 이제 집에서 머물면서 또 우리 아이들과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다 보니까 이 시간이 너무 귀하고 좋은 거예요.
본부의 송승환 장은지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특별히 제가 좀 감사했던 것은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며 지내며 하루를 어떻게 보냈는지를 더 잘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주일날 드렸던 그 예배를 기억하여서 우리 아이들 집에서 있으면서 어린아이들은 틈만 나면 노래 부르잖아요. 노래 부를 때 계속적으로 그 말씀을 외웠던 것을 막 부르고 찬양을 부르는 것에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저도 요즘 저희들이 말씀 암송을 잘 못하는데 저희 아이들은 둘 다 드림키드에 있다 보니까 있으면서 계속적으로 말씀 노래로 하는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말씀을 계속적으로 부르는데 저도 들으면서 같이 이렇게 외우는 것을 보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이제 한글 공부를 한다든지 아니면 영어로 공부를 하는데 제가 이 아이들이 얼마나 공부를 해왔는지 어떻게 하는지를 생각보다 모르더라고요. 연필 쥐는 법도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고 글자를 쓰는 방법도 제가 어떻게 쓰는지를 사실 그동안 지켜보질 못했던 제 모습을 보면서 그동안 한글 학교 선생님에게만 맡겨놓은 건 아닌가, 혹시 또 혹은 학교에 그냥 elementary school에 있는 선생님께만 그냥 의탁했던 것은 아닌가 제 자신을 되돌아보면서 좀 회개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과 같이 말씀을 나누고 또 이렇게 성경 이야기를 읽어주고 하는데 이 아이들이 그것을 정말 온전히 받아들여서 계속적으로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제가 예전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중에 우리에게는, 부모에게는 자녀의 손으로 머리에 얹고 축복 기도를 할 수 있는 이런 축복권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것을 기억하면서 계속적으로 매일마다 잘 때 제가 머리에 손을 얹고 아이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이는요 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을 계속적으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제가 밤에 좀 일을 할 일이 있어서 아이들을 재우지 못하고 제 아내가 아이들을 재우는데 저희 둘째 이제 2살 좀 넘은 갓 넘은 아이가 말도 잘 못하는데 엄마에게 엄마 하나님 이렇게 해야지 해야지 하는 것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또 어머니가 아 기도했구나 해서 하나님 하고 우리 아이들을 하면서 또 기도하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집에서 정말 말씀처럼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면 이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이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더 깊이 묵상하고 부모님들로부터 이 말씀을, 우리 선생님들로부터 말씀을 잘 배워서 그 말씀을 기억하고 또 다시 만날 때까지 영적으로 부쩍부쩍 또 무럭무럭 성장할 줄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앉은 자리에서 우리 아이들을 생각나실 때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 줌으로든지 또 전화 심방이로든지 우리 아이들을 만나실 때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우리 선생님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각자의 처소에서 우리 차세대를 위해서 열심으로 섬기시는 분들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온전히 들어가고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계속적으로 또 기도와 모든 노력을 다 해주시는 우리 귀한 선생님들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 쉐마, 들으라 하고 하신 이 말씀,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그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슴 가운데 새기길 원합니다. 아버지 가정에서 더 많은 시간을 자녀와 보내는 이때에 하나님 우리 선생님들 또 우리 줌으로든지 하나님 이런 테크놀로지를 통하여서 우리 각 맡으신 반을 만날 때에 하나님 말씀이 전해지고 우리 아이들이 이 들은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또 세미한교회 차세대 교육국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우리 차세대 교육국의 저희들 하이라이트 생일 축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4월과 5월 생일 맞으신 선생님들이 계신데요. 보니까 안타깝게 스프라웃만 제외하고는 드림키드, 팀키드, 파워유스 그리고 본부까지 생일 맞으신 분들이 다 골고루 계시네요. 저희가 대표로 우리 교육자분들이 우리 축하를 하고 가위바위보에서 케이크 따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생일 축하는 생일 축하 노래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크 한번 들어주시고요. 각자 자리에서 우리 계신 분들 제가 성함 잠깐 부를게요. 우리 김남균, 호연숙, 최진호, 최보림, 본부에는 신지윤, 드림키드 또 김경진, 미션 프렌즈 여미정, 마혜리, 이용은, 전여지, 하면일. 본부의 송승환, 장은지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생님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Birthday dear teachers. Happy birthday to you. 와, 불어볼게요. 시작. 네, 축하합니다. 자, 우리 대망의 가위바위보 케이크 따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뒤돌아 돌아주시고 저도 본부를 대표해서 하겠습니다. 자, 가세요. 자, 가위바위보. 자, 한 번 더. 가위바위보. 유스 탈락, 유스 탈락. 자, 본부 팀키드, 드림키드 남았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본부! <laughs> 본부 신지훈 집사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No power on earth, not even the grave, can separate us from mercy and grace. And He is faithful to save.